안녕하세요, 우구야입니다. 오늘은 절망신 10시간 사냥 영상입니다. 원래는 원한신으로 10시간 사냥을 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클리어 타임이 너무 길어서 사냥터를 절망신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절망신은 죽은 후에 한 번 더 부활하기 때문에 한 번에 두 부대를 잡는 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한 부대씩 사냥을 했습니다. 수속성이지만 부활하면 풍속성으로 바뀌더라고요. 거기다가 부활하면 디버프도 풀리기 때문에 다시 또 디버프를 줘야 돼서 은근히 손이 많이 가는 몬스터입니다. 절망신은 다른 보스 몬스터들과 마찬가지로 주변의 몬스터를 먼저 처치해야 데미지가 들어가는 구조고요. 쿨타임은 평균적으로 13초, 쉴드가 뜰 경우엔 16초까지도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사냥했던 몬스터들과는 다르게 속성 재료는 드랍하지 않고 일반 상제템과 무기나 갑옷 제작 재료로 보이는 아이템들을 드랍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금까지 사냥했던 몬스터들 중에 유기전 시세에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 몬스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번 주말에 산청 펜션을 다녀왔습니다. 원래는 경호강에 가서 래프팅을 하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안 와서 재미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대신 하동 쌍계사 근처 계곡을 들렀다가 산청으로 이동해서 하루를 묵고 왔습니다. 계곡물도 맑고 생각보다 수심도 깊은 곳이 있어서 오랜만에 수영도 하고 시원하게 놀다 왔습니다. 그러고 보니 해수욕장을 마지막으로 간 게 10년도 더 넘은 것 같네요. 이젠 그냥 계곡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늘도 있어서 시원하고 취사도 가능한 곳이 많아서 자연스레 계곡을 더 찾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비가 꽤 많이 왔는데 모두 큰 피해 없이 안전하게 지내셨길 바랍니다. 사냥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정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절망이 깃든 투구 조각 15개, 광개토 주술비법 30개, 다문천왕의 예복제조서 1개, 귀멸의 인형 6개, 원망이 깃든 지팡이 101개, 원망의 깃든 검 129개, 절망신의 부서진 허리띠 150개, 달의 인장 5개, 양귀비 인형 67개, 닌자 인형 114개, 태부 115개입니다.
생각보다 수익이 잘 나왔습니다. 물론 저 가격으로 6위 전에 전부 잘 팔렸을 경우 기준이고요. 조금씩 최저가가 내려가지 싶습니다. 아마 저 수익보다는 다소 줄어들겠지만 그래도 시간당 1억 정도는 안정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일반 상제템들도 전부 고가여서 수익이 나쁘지 않고요. 투구 조각만 좋은 가격에 팔리면 괜찮은 사냥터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원망신이나 아니면 원한신도 다시 제대로 사냥을 해보고 싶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흉몽기 10시간 사냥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